호랭이한테 써봅시다. 좋아. 완벽해. 응. <clears throat> 아니? 내가 보는 거 아닌데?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치트리였습니다. 오늘은 추억의 동물의 숲, 그것도 놀러오세요 동물의 숲, 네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내가 이걸 2019년 거의 다 가가지고 시작할 줄은 몰랐어. 사실 얼마 전에 미친놈, 아니 썬샷님 집에 갔었거든요? 그 왜 삽으로 마을 다 파고 다니는 사람 있잖아요. 네, 거기서 동물의 숲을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2020년에 발매되는 그 모여봐요 동물의 숲을 같이 할 것 같은데, 그거 하기 전에 놀동숲을 먼저 해볼 생각입니다. 썬샷 때문에 시작했으니까 썬샷 치트해서 썬칩 마을이 좋겠군. 좋아, 아주 좋아. 어쨌든 이 게임에는 추억이 많아요. 어렸을 때 동물의 숲 두더지가 빡치게 해가지고 닌텐도를 부쉈던 기억이 나는데, 어렸을 때부터 GTA5의 기질이 있었네. 근데 얘는 말이 왜 이렇게 많아? 운전수. 오케이, 도착했구만. 크, 좀만 더 시간 끌면 때릴라 그랬는데 좋구만. 도착했습니다. 어쨌든 서론이 길었고 지금부터 놀아봐요래. <laughs> 놀러오세요 동물의 숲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랜만이다 진짜. 아, 오리 오랜만이네. 아, 펠리컨이구나. 마을 사무소랑 뭐 너구리 상점이랑 우리 집이랑 이렇게 가까우면은 나쁘지 않은데? 되게 가까운데? 역세권인데? 좋아. 와, 집 좁은 거 봐. 야, 집, 와, 나 이거 옛날에 할 때는 저택이었는데 지금 뭐 실평수 10평도 안 되겠네. 그래, 괜찮아. 지금부터 천천히 늘려가면 되지. 너구리, 너구리. 너구리. 너구리 좋더라. 너구리. 야, 근데 왜 반말이지? 얘 씨발아. <laughs> 내가 네 새끼야? 왜 아무한텐 반말 짓거리나? 그 안경 벗어봐.
아유, 이사 오자마자 그리고 무슨, 하, 진짜 함께 갚아요 동물의 숲 진짜. 이사 오자마자 무슨 빚 갚으라 그래. 지할말만 띡 하고 도망가는 거 봐. 현실갱 가자. 안되겠다. 현실갱 왔습니다. 너구리님. 야, 이 씨발아. 아니, 너구리님. 네. 아니, 돈이 없으니까 알바 해야죠. 그럼요, 그럼요. 사장님. 뾰롱. 이 큰 얼굴에 어떻게 저 티셔츠를 집어넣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갈아입었습니다. 알겠어. 자, 어? 야, 저 새끼. 야, 총으로 쏘자. 어? 저 삽을 갈취하자. 주접 떨지 말고 일이나 합시다. 다 했어, 다 했어. 아, 야, 휴식 시간이라고 하는데 이게 제일 귀찮은 퀘스트인 것 같은데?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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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했다. 어? 야! 야, 이 개... 너구라. 이건 아니지. 아. 안녕, 친구. 두 번째 무단 침입이야. 주거 침입이야. 심심해. 아, 나의 개인정보. 7월 28일이다, 임마. 맞아요. 맞아요? 몰라요. O형입니다. 아, 이런 거 수집해가지고 나 생일 때 축하해주려고? 어, 귀엽네. 안녕, 눈화장 진한 펭귄. 얘기하러 왔어. 넌 나한테 어떤 정보를 줄 거니? 삽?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어. 어, 여기 있다. 안녕, 호랑이. 아, 얘네 원래 잘 시간인데 내가 이때 시작해가지고 퀘스트 때문에 깨있는 거구나. 미안해. 심심해. 기본적인 정보. 다 했다, 너구라. 인사 다 하고 왔다. 아, 힘들었다. 야, 가구 배달? 야, 아까 한꺼번에 시켰으면 됐잖아. 야, 내가 만만하냐? 내가 돈 주면 다 시킨 대로 다 한 사람이야? 배달 왔습니다. 아, 너굴님께서 <laughs> 시키셔가지고 네네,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요. 아, 그럼요. 아, 님도 그랬군요. 아, 통감침대. 오, 침대를 줘?
이거 나한테 침대를 줘? 아, 아니. 이거 유아용 게임이야. 정신 차리시다. <laughs> 침대를 준다는 것. 아, 정말 좋은 친구야. 야, 나 여자한테 침대 받았다. 그 여자가 비록 눈화장 진한 펭귄이지만. 편지 쓰는 거? 오케이. 편지 쓰는 거 참 좋아하지 내가. 정성스럽게 편지를 써주겠어. 알았어. 안녕 펠리컨. 호랭이한테 써봅시다. 좋아. 완벽해. 완벽한 편지야. 그래, 호랑이, 아니 호랑이래. 펠리미? 아, 맞아. 밤마다 바뀌었었어 저 펠리컨 색깔. 이 싸갈 빠지 없는 펠리컨이었어 얘. 맞아. 아닌가? 됐어. 빨리 좀 나가버려래. 와, 싸갈 빠지 없는 놈. 편지를 붙이고 왔다. 그렇지. 답장으로도 그런 거 오는 거 아니야? 사봤나? 사봤나 그 얼룩말인가 걔지? 알았어. 알겠어. 그만 꼽죠. 안녕 친구. 세 번째 주거 침입이야. 오늘은 배달이 와서 침입을 했단다. 아, 이 게임. 뭐야? 아, 역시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구만. 침대랑 카펫 받고. 다 했다. 물 뿌리게? 아, 마음대로 쓰지 말라고 물 뿌리게? 그럼 그럼 써야지. 헤헤헤헤헤 헤헤. 아, 안되네. 아예 쓰는 거 자체가 안되네. 버릴까? 버리는 것도 안되네. 아, 그냥 얌전히 배달이나 합시다. 야, 니 물 뿌리게야. 나 한 번도 안 썼어 그거. 응. 어? <clears throat> 아, 아니? 내가 보는 거 아닌데? <laughs> 그럼. 그럼. 그래, 저 삽으로 두드려 맞을 뻔했네. 아, 그래? 그럼. 야, 쟤 빨리 도망가. 야, 변사체 될 뻔했다. 야, 이 너구리 새끼야, 너 때문에 변사체 될 뻔했잖아. 어? 후. 아, 게시판에다가 뭐 쓰는 거야? 아이, 또 내 전문이지. 오케이. 알았어. 부끄러운 얘기 쓰지 말라고? 알았어.
못 쓰지? 부끄럽지 않게. <clears throat> 너굴 fuck you fuck you. 아주 좋았어. 너굴아, 네 칭찬 쓰고 왔어. 잘 쓰고 왔다. 끝인가? 아, 나이스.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 짬 좀 그만 때리십시오, 너구리 상배임. <laughs> 뭐야, 1400별밖에 안 준다고? 와, 진짜 양심도 없는 너구리. 알았어. 함께 갚아요, 동물의 숲. 아무튼 기분이 좋구만. 우후! 아르바이트 끝! 이제 난 자유의 몸이야. 뭐야? 문 닫았네? 나 때문에 NPC들이 억지로 고생한 거였구만. 뭐야, 어이, 어이, 어이. 야, 잠깐만. NPC들이 잠을 못 자가지고 나한테 천벌을 내렸구만. 아이, my sweet home에서 그냥 가구나 깔아보자. 야, 이거는 좀, 이건 뭐야? 야, 이건 좀 <laughs> 아니다. 야, 너무 공간이 좁다. 아, 올라가서 잠이나 자자. 할 수 있는 게 없다, 오늘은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이나 언제 낮에 2부로 찾아뵙도록 하죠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.